씨바, 개간지럽다. 벅벅 긁고 털어도 가지럽다 씨바. 피부도 붉어지고 탈모까지 왔다 씨바. 내가 왜 이러냐면 어제 신나게 산책 갔다가 검은 깨가 생겼기 때문이다 씨바. 근데 주인은
노마, 그만 긁어. 한 번 더 긁으면 떼찌야.
혼내기만 하고 이상한 깔때기를 씌워서 씨바 개불편하게 만들고
가자, 빨리 와.
병원만 가려고 한다 씨바. 싫다 씨바. 그게 아니라고 씨바.
이게 뭐야?
그래, 그걸 없애달라고. 산책 전엔 이걸 꼭 뿌려줘. 마 꾸 마 꾸 벅벅 진드기 퇴치제. 설명해줄 테니까 잘 들어랑. 우리 댕댕이들은 풀을 좋아해. 아주 환장을 하지. 그럼 풀밭에 진드기가 달라붙어. 으, 가지러 씨바. 씨바들이. 일반 퇴치제에는 우리 몸에 자극이 되는 시나몬, 바크가 들어가서 뿌리면 너무 따갑다 씨바. 하지 말라고 씨바. 그래서 몸에 따가운 계피, 바크를 안 넣고 댕댕이들이 환장하는 풀냄새 나는 미르, 라벤더 오일을 사용했어. 뿌리는 즉시 벌레들이 다가오지 않아. 신기하지? 안정감도 줘서 너무나 좋다고. 에? 씨바 개좋다. <laughs> 아이 개좋아. <laughs> 더 만져줘. 에이 씨바. 그리고 주인 녀석들, 이건 구석에 짱 박아놔도 여기 아래에 들어있는 바이오토라는 특허 천연 광물질이 부패를 막아주기 때문에 사용 전에 흔들어주기만 하면 몇 년이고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어. 내 피부도 안 아프고 주인들 주머니 사정까지 생각한 완전 효자템이라고 씨바. 이제 벅벅 긁지 않게 잊지 말고 뿌려줘.